최원철 시장이 19일 신풍면을 시작으로 2주간의 소통 행보에 나섰습니다. 봉감리 도로 확장 및 입동 소하천 정비 현장을 점검하며 주민 안전을 강조했으며 다음 달 입주 예정인 농촌리브투게더 주택 19호 등 지역 현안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탄천면이 최근 급격한 기온 하강에 따라 관내 경로당, 한파쉼터를 방문해 난방시설 가동 상태를 긴급 점검했습니다. 농촌 지역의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 2026년 소규모 빈집 철거 지원 사업 수요조사를 2월 20일까지 시행합니다. 1년 이상 방치된 빈집 소유자가 대상이며 가구당 최대 400만 원의 철거 실비를 지원해 주거복지를 실현합니다. 관내 제조업 기반 중소기업의 판로 개척을 위해 박람회 부스 임차료를 지원합니다. 국내 박람회는 최대 200만 원, 국외는 300만 원까지 지원하며 예산 소진 시까지 시청 투자유치실에서 선착순으로 접수합니다. 공주소방서가 관내 다중이용업소 영업주 및 종업원을 대상으로 오는 2월 24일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합니다. 소방시설 사용법과 화재 시 행동요령을 교육하며 방문이 어려운 경우 한국소방안전원 홈페이지를 통한 사이버 교육도 가능합니다. 의당면 새마을남녀지도자협의회가 지난 16일 연시 총회를 열고 지난해 결산 및 올해 사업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이날 신입 지도자 위촉과 우수회원 표창도 함께 진행됐으며 올해도 반찬 나눔과 효도잔치 등 이웃사랑 실천을 다짐했습니다. 대기질 관리를 위해 2026 상반기 미세먼지 감시원 5명을 1월 26일부터 30일까지 모집합니다. 공주시민 중 운전 가능자가 대상이며 선발 시 6월까지 관내 사업장 감시 및 불법 소각 단속 지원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공주시가 군밤축제 무대를 빛낼 지역 예술인 공연팀을 1월 19일부터 23일까지 모집합니다. 선발된 10팀에게는 각 20만 원의 공연비와 무대 장비가 지원되며 공주시에 주소를 둔 예술인이라면 이메일로 신청 가능합니다. 겨울 방학 명소인 금학생태공원 사계절 썰매장이 1월 3일부터 2월 28일까지 본격 가동됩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이용 가능하며 공주시민과 온누리 공주시민은 50% 할인 혜택을 받아 저렴하게 겨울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용범 신관동 명예동장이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현금 300만 원을 신관동에 전달했습니다. 이번 성금은 신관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특화사업 재원으로 활용되어 관내 취약계층을 위한 맞춤형 지원에 쓰일 예정입니다. 월송동 부부봉사단이 19일 장미길과 공영주차장 일대에서 생활 쓰레기를 수거하며 병오년 첫 봉사를 시작했습니다. 단원 10명이 참여해 쾌적한 마을 만들기에 앞장섰으며 올해도 빵 나눔 등 다양한 지역 공헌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공주시 충남교향악단이 1월 30일 공주문예회관에서 2026년 첫 정기공연을 개최합니다. 정나라 지휘자와 서울대 김민지 교수의 첼로 협연으로 베토벤의 전원 교향곡 등을 선사하며 전석 1만 원의 인터파크에서 예매 가능합니다.